아기상어 올리!
100억 뷰를 넘어 우주대스타 아기상어! 유튜브 조회수 100억 뷰 달성! 헤이! 나는야 아기상어 올리! 최고의 슈퍼스타지! 지금부터 나의 멋진 영상을 소개할게! 아기상어 댄스 영상이 무려 100억 뷰를 돌파했어요! 짝짝짝! 지구인들은 다 봤다며? 히히. 전 세계 인구수 78억보다 더 많은 100억 뷰라니! 우주인들도 함께 봤나? <laughs> 오잉? 이게 무슨 소리지? 우와! 전 세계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잖아! 나라, 문화, 나이를 넘어 전 세계인들이 모두 함께 즐긴 Baby Shark Dance! 모두 함께 불러볼까요? Baby Shark Dance Dance!
Pinkfong Baby Shark. Go Baby Shark!
Go Baby Shark!
세계 각국의 많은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그동안 아기상어 노래가 다양한 음악으로 재탄생했답니다. 슈퍼스타 올리의 화려한 변신! 함께 볼까요?
Baby shark
New Baby Shark!
Baby shark
구가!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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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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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ommy shark do do mommy shark.
디스코! Rock and roll! 할로윈!
Halloween,
크리스마스!
It's the end, it's the end, it's the end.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취향으로 골라듣는 아기상어 뮤직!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보았어. 이제 슈퍼스타를 넘어 우주 대스타가 된 아기상어 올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제나 곁에 있을게.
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